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역시 아주 중요한 군사, 안보, 국방, 무기 관련한 소식 간추려서 브리핑 해드리겠는데요. 어, 오늘은 우리 국산 전투기 소식 등 아주 흥미로운 소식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미 공군 전투사령관이 육 세대 전투기의 개발 일정에 대한 우려를 표하며 향후 중국의 추월 가능성에 대해 경고하고 나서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미 공군의 전투기 작전을 총괄하는 미 공군 공중전투사령관이 육 세대 전투기 프로그램, 이른바 NGAD 프로그램에 대한 우려를 표하며 추가적인 예산 편성을 호소하고 나섰습니다. 마크 켈리 미 공중전투사령관은 현지 시각 이월 이십육일 기자들과 만난 간담회에서 중국과 경쟁하려면 NGAD, 즉 Next Generation Air Dominance, 즉 차세대 항공지배 프로그램을 가능한 빨리 배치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엔지에이디가 배치되면 중국과 같은 경쟁자들은 미국과 맞서 어려운 하루, 어려운 한 주, 어려운 전쟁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라며 미래전 환경에서 차세대 전투기의 중요성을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그는 중국과 같은 적들이 이러한 육 세대 전투기 전력을 배치하고 이것을 우리에게 사용하기 전에 우리가 이 전력을 배치할 용기가 있는지, 이 사업에 우리가 초점을 맞출 수 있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라며 미군의 육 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이 예상보다 난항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우회적으로 시사했습니다. 밀리터리닷컴은 켈리 사령관의 이 같은 언급은 NGAD 사업의 일정을 가속화하기 위해 추가적인 예산과 지원이 필요하다는 것을 호소하는 것이라고 평가했는데요. 아직 중국의 육 세대 전투기 개발 계획이 공식화되지 않은 가운데 중국이 정말 미국보다 먼저 육 세대 전투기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어, 미국이 공군과 해군 동시에 지금 육 세대 전투기 개발 계획에 나섰죠. 그걸 이제 NGAD, 에, 차세대 공중 지배라는 프로그램으로 하고 있는데, 그 NGAD 프로그램에 세부적으로 공군은 따로 이렇게 PCA라는 프로그램을 가동하고 있고, 해군은 FAXX, 이래서 이제 두 개의 프로그램이 동시에 진행되고, 어, 그러니까 팬텀, 에프 사 팬텀 때는 공군과 해군이 같은 항공기를 썼어요. 그런데 공군과 해군은 사이가 안 좋습니다. 내가 니들하고 뭘 같이 써. 이래가지고 이제 팬텀 이후에 에프 십육, 그리고 에프 십팔, 그리고 에프 십오, 에프 십사 이런 식으로 갈라져 버렸죠. 이제 그걸 지금 에프 삼십오 시대에 들어와서 다시 에프 삼십오로 통일해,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공, 공군과 해군 또 서로 싫어요. 그래서 싫어 해서 육 세대에 들어가서는 다시 PCA, FAXX 이렇게 지금 이제 나누어서 또 <laughs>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 공군, 어, 항공전투사령관, 공중전투사령관은 우리로 치면 공군작전사령관이죠. 이 사람이 뭔가 제가 봤을 때 지금 예산이 빨리 제대로 많이 배정되고 있지 않은 것 같다. 아, 그래서 그들이 개발하는데 필요한 그런 만큼의 정말 넉넉한 수준의 예산이 에, 적시적소에 지, 지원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그러니까 이제 이런 볼멘 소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 세대 전투기인 젠 이십, 이것도 지금 사실 제대로 못 만들어서 이게 뭐 제대로 나를 수 있을지 그거마저도 아직은 미완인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어, 젠 이십 다음에 만들고 있는 FC-31, 아마 젠 삼십일로 명명이 될 것 같은데 중형, 어, 스텔스기죠. 뭐 이게 이제 앞으로 나오겠지만 얼마나 잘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이 전투사령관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중국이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일반 보도나 중국 측의 자료, 중국 측의 어떤 그 추측 이런 거에도 중국이 육 세대 전투기를 만드는 그런 정황에 대해서는 사실은 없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이 뭐 없는 말을 지어내지는 않을 것 같고 중국이 지금 육 세대 전투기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도 빨리 예, 점프 점프 점프해서 육 세대 전투기로 발돋움하는 것이 어떨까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미국의 이런 걱정은 사실 배부른 걱정이죠. 예산 빨리 줘 라는 걱정인데 우리의 걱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지금 사 세대 전투기 개발에 들어갔는데 사 세대 전투기를 지원하는 훈련기를 우리는 만들었죠. 이십일 세기 초반에 바로 티 오십이죠. 그 기술을 바탕으로, 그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 사 세대, 사 세대 후반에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만들고 그걸 케이에프엑스라고 하는데 지금 다른 나라들은 육 세대 전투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 세대를 넘어서 육 세대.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케이에프엑스를 만든 이 경험, 그리고 지금 이 투자하고 있는 팔조 팔천억 원의 개발비, 이런 것들의 본전이 아까워서 여기 이 사 점 오 세대를 너무 길게 끌어버리면은 우리 한국 공군은 영원히 뒤처지는 공군이 될 수밖에 없겠죠. 한국 공군이 영원히 뒤처지면 이 공군의 전투기가 군사력이 꼭지점이 있기 때문에 한국 군 전체의 전력이 완전히 그냥 영원히 뒤처지게 되기 때문에 여기 지금 팔조 팔천억 원 투자한 거 이거 너무 본전 찾으려고 매달리지 말고, 본전 찾기도 힘들어요. 사실은 아무리 매달려 봐도. 그러니까 이거 발돋움해서 빨리 점프하는 생각을 해보길 바라는데, 이런 차원에서 KFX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십삼 년에 걸쳐 팔조 팔천억 원의 개발비가 투입되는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엑스의 시제 일 호기의 출고가 이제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다는 소식입니다. 카이가 모든 장비가 탑재된 완제기를 언론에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한국형 전투기 씨제 일 호기를 제작 중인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가 지난 이월 이십사일 항공 분야 국가정책사업 미디어데이에서 공개한 KFX 씨제 일 호 항공기가 모든 매체에 삼월 일일부로 보도되었습니다. 카이는 지난달 이십사일 KFX 씨제 일 호에 에프 사일사 엔진을 장착하는 시험을 마친 뒤 도색을 위해 엔진을 잠시 탈거한 상태인데요. 오는 삼월 삼일 도색이 마무리되면 엔진을 다시 장착하고 랜딩 기어와 주익 등의 지상기능 점검을 한 달 동안 실시하게 됩니다. 카이는 씨제 일 호기에 F-15K와 같은 진회색 도색을 할 예정인데요. 현재 카이 공장에는 비행이 예정되어 있는 씨제 일 호기부터 육 호기까지 여섯 대와 지상시험용 시제기 두 대 등 여덟 대의 시제기가 제작되고 있습니다. 카이는 다음 달 씨제 일 호기를 출고하고 지상시험을 거쳐 내년, 즉 이천이십이 년 칠월 첫 비행을 실시할 예정인데요. 이 년여간의 시험 비행을 실시하고 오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초도 양산에 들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케이에프엑스는 한국 공군용 확정 물량으로 백이십 대, 인도네시아 예상 물량 쉰 대 등 백칠십여 대의 물량에 더해 삼백에서 오백 대 수준의 수출이 예상된다는 것이 당국의 추정인데요. 과연 케이에프엑스가 당국의 발표대로 양산에 성공해 수출까지 될지 기대해봐야 하겠습니다. 자, KFX, 어, 삼월 일일 날, 어, 전체 미디어에 그냥 쫙 보도가 되었는데, 사실은 지난 이월 이십사일 날 기자들 왕창 데리고 가서, 어, 보도를 했어요. 이 KFX 그리고 엘에이에이치 이제 이런 것들 이제 보여줬는데, 어, 아마 한 일주일 동안 엠바고를 걸어 놓았던 것 같아요. 아마 이제 기자들도, 어, 삼월 일일이 휴식, 이 연휴인데 이제 휴식일이고 하니까 그날 뭐 특별히 기사 없으니까 이날 그냥 다 하자. 그리고 또 그날 삼일절이니까 뭔가 또 의미도 좀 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독립만세 불렀던 삼일절이니까. 그래서 아마, 어, 이 삼월 일일 날 일주일의 시간을 두고 이제 다 공개를 한 것 같습니다. 어, KFX 뭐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아직 지금 인도네시아의 쉰 대, 이건 당국이 아직도 지금 인도네시아 오십 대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실은 저는 뭐 게임 끝났다고 보는데, 그럼 인도네시아 이거 빼고 그러면은 백칠십 대를 하려고 했던 것을 인도네시아 빼고 백이십 대가 되니까 그러면은 한 대당 단가가 얼마가 올라갔다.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 예산을 더 달라. 이 작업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뻔하게 지금 인도네시아 끝났으니까. 그러면은 인도네시아 끝났으니까 인도네시아로 받을 일조 칠천억 원 못 받는다. 그럼 예산 더 내라. 그 예산을 정부로부터 확보해야 이 개발 사업이 예정대로 진행되지 않겠습니까? 백칠십 대가 백이십 대가 될 텐데, 그러면은 그 일조 칠천억 원의 개발비, 그리고 백칠십 대가 백이십 대가 되는 데 따른 어떤 그 규모의 경제의 축소, 이런 것들로 인해서 분명히 대당 단가가 올라갈 텐데, 그러면 한국 공군은 백이십 대 확정 상황이니까 그러면 한국 공군에게 예산을 더 주는 작업이 이미 들어가야죠.
그런데 그걸 서로 그냥 에, 나는 뭐 일 년 반만 있으면 전역이니까, 나는 일 년만 있으면 전역이니까 내가 그걸 왜, 에, 그 나중에, 에, 나중에 후배들이 지금 저기 중령, 에, 쟤들이 나중에 별 달면 그때 자기네들 책임이지 우리가 그걸 왜 라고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빨리 인도네시아 부분을 커밍아웃하고 제대로 예산 투입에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저는 이런 식으로 국민을 어, 속이는 뻔한 결과를 가지고 국민을 속이는 이런 좀 장난질은 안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정말 애초에 우리가 항공기술력 확보 이런 거에 포커스를 맞추고, 우리 뭐 돈 좀 있는 나라니까 어, 독자적인 정말 세계 최강의 전투기, 육 세대 전투기 이 시대에 가서 세계 최강 한번 가져보는데 이거 징검다리다. 그렇게 봐달라. 우리 그 정도 능력 되지 않느냐. 이렇게 하면 저 같은 사람도 그래 맞다 합시다 될 텐데, 이렇게 거짓말을 하니 삼백에서 오백 대를 어디다가 수출합니까? 그 말이 되겠습니까? 육 세대가 팍팍 날아다니는 시대에 KFX 만들어가지고. 어, 그래서 이것을 지금은 되돌리기가 힘들다. 그러면은 육 세대, 칠 세대로 가는 징검다리로 빨리 밟고 훌쩍 건너뛰어야 되는 이런 진취적인 생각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거 기왕 만들었으니까 카이 마진 좀 뽑아야지. 팔조 팔천억 이거 본전 찾아야지. 그러다가는 정말 우리 대한민국 군사력 쫄딱 다 말아 먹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 욕심 내지 마시고, 자, 이 KFX 이천이십사 년 정말 양산에 들어갈 수 있게끔 인도네시아 부분 확실하게 커밍아웃하고 빨리 예산 투입 작업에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모쪼록 어, 이 시제기 여덟 대 만들, 만들고 있는 거 전부 아무 사고 없이 정말 제대로 된 비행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